2차 정사각 행렬 A의 성분이 2차 함수 그래프하고 직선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다. 자, 교점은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포물선하고 직선이 만나는 교점 두 개 연립해서 풀어주면 된다. 알겠죠? 그러면 2 곱하기 2 행렬의 성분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연립해서 풀어볼까요? Y를 소거시켜 줄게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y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2jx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1행 1열 성분부터 구해볼까요? 그러면 i가 1이고 j가 1이면 된다는 거니까 여기다가 1, 1 대입해요. 그죠? 그래서 1, 1 대입하면 x제곱 i가 1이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12 마이너스 8, j도 1이니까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겠죠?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 뭐야? 중근이네. 이죠? x 마이너스 2제곱이 0이니까 뭐가 된다? 그렇지, 근이 하나가 된다. 그죠? 근이 하나야. 그래서 1행 1열의 성분은 얼마가 된다? 그렇지? 1행 1열의 성분은 1이 된다. 근이 하나다. 자, 그 다음 1행 2열 해보자. 1행 2열 i가 1이고 j가 2면, 이죠? I가 1이고 j가 2면 써볼까? X제곱 i가 1이라 그랬어. 그래서 마이너스 6x 플러스 12 마이너스 8이고 j가 2면 마이너스 4x가 되겠지? 이항해서 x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x 될 테니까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고요. 판별식 해볼까요? 판별식 4분의 d 해서 b의 반의 제곱 1 마이너스 ac 음수네. 근이 없네. 이죠? 교점이 없다. 허근이다. 그래서 1행 2열의 성분은 0이 된다. 알겠죠? 자, 그 다음 2행 1열 해볼까요? 2행 1열 i에다가 2, j에다가 1 대입하면 i에다가 2 대입하면 i에다 2 대입하면 x제곱 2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마이너스 12x 플러스 24 마이너스 8 j에다가는 1 대입하는 거야. 2행 1열이니까 1 대입해서 마이너스 2x. 자, 이항해서 정리하면 x제곱 이항해서 마이너스 10x 플러스 얼마? 24에서 8 빼니까 16이 되나요? 그죠? 16은 0이다. 자, 판별식 해볼까? 판별식 b의 반의 제곱 4분의 d 하는 거예요. 25 마이너스 ac. 0보다 크군요. 근이 두 개네, 그죠? 그래서 2행 1열의 성분은 2가 된다.
자, 2행 2열은 어떻게 돼? 그렇지. 2행 2열은 i도 2, j도 2 대입하면 되겠죠? 2, 2 대입하는 거예요. 자, 2 대입해서 써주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4 마이너스 8 되고 2 대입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4x j에다가 2 대입한 거예요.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이항해서 플러스 4x니까 마이너스 8x 되고요. 얘는 똑같이 16 되겠군요. 요렇게. 자, 얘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B의 반의 제곱 16 마이너스 AC. 완전 제곱식이구나. 이죠? 중근이네. 중근이니까 근이 하나겠죠? 그래서 2행 2열의 성분도 1이 된다. 요게 우리가 찾는 A가 된다는 거예요. 구하는 거는 모든 성분의 합이니까 다 더해서 얼마가 돼? 그렇지. 답은 4가 되는 거죠. 그렇게 확인해 주면 되겠다. 알겠죠? 자, 여기서 판별식을 해도 되고 이렇게 중근을 근을 직접 구해도 되고요. 판별식을 해도 되고 짝수면 짝수 b의 반의 제곱 마이너스 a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해서 0보다 작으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교점이 개수가 0이 된다. 0보다 크면 교점이 2개고요. 판별식이 0이면 교점이 1개고. 그래서 판별식 이용해서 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를 확인하는 문제다. 행렬 문제라기보다는 포물선과 직선의 교점 구하는 판별식 문제다. 이렇게 확인해도 되겠죠?